요리왕 진해성.
자, 어, 셰프님이 나왔. <laughs> 아, 노래하는 셰프.
예. 아, 그렇죠. 뭐 멋이라면 이쪽 우리는 맛입니다.
오케이, 멋과 맛의 대결.
예.
어, 사실 그러니까 동갑이 많이 없는데 우리 혜성 씨 같은 경우는 저랑 같은 말띠입니다.
아, 진짜?
예, 운동선수 치고 이제 꽃미남이잖아요.
꽃미남이죠. 완전.
예, 그래서 저는 꽃미남이라기보다는 그냥 남자답게 생긴 얼굴이고.
예. 야, 그것도 중요합니다.
예, 예, 그렇잖아요.
예. 자.
<laughs>
윤 씨도 남자답게 생겼어요. 예.
예.
서로 서로 좀 예민한 부분이 있네.
아, 그러네요.
예, 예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진해성 씨 무대부터
어.
예, 저부터 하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시작합니다.
아, 박자가 안 맞아요. 박자가 밀리는데.
박자가 밀려. 자, 좀 더 경쾌하게.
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.
자라, 으쌰, 으쌰라, 으쌰.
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.